중국 상하이에는 휴머노이드 학교도 생겼어요. 인간이 가는 게 핵심이 아니라 로봇이, 로봇이 등교하는 학교예요. 그래서 백 가지 정도의 작업장 상황을 만들어 놓고서 로봇을 데리고 가서 엔지니어랑 같이 이제 하면서 로봇 학습시키는 공간. 거기서는 이제 예수님 얼굴을 비주얼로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고해소에서 대화하게끔 만들었던 시도도 했는데, 이 모델에 대해서 신자들의 만족도가 꽤 높았어요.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의 특강을 맡은 김상균입니다. 그렇죠. 일론 머스크는 사실은 뭐 테슬라 자동차 만든다는 것도 있지만, 전 자동차에 사용되는 상당 기술이 사실 휴머노이드에 쓰이거든요. 또 재미난 건 자동차가 대규모 조립 공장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 조립 공장을 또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하겠다는 게, 이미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피규어사의 로봇을 투입하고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옵티머스 갖고 실험을 하고 있고, 뭐 현대차나 포드도 어, 인간 노동자를 로봇으로 대체하겠다는 것들은 공식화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옵티머스도 가장 큰 어떤 학습의 터전이나, 터전이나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은 자기 자체 공장으로 볼 것이고요. 여기서 학습돼서 머리가 좋아진 로봇을 다른 공장, 뭐 물류센터 또는 약간 대중적인 어떤 상업적인 공간 이렇게 확장해서 뿌려나갈 겁니다. 일 단계부터 가정을 타겟팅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기업은 사실 굉장히 드물어요, 지금은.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비슷한 활동을 정말 똑같이 세팅된 공간에서 여러 대의 로봇이 돌리는 게 아직은 비용 효과적이거든요. 근데 가정은 환경이 조금씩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학습에 들어가는 난이도, 부담감이 아직 있고요. 또 하나는 아직은 휴머노이드가 인간하고 같은 공간에서 근무하거나 생활을 할 때 안전에 대한 이슈가 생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인간은 뭐 때릴 수도 있고, 과거에 우리나라에서도 휴머노이드는 아니지만 뭐 재작년만 해도 뭐 지역의 사과 패킹하는 작업장에서 산업용 로봇이 사람을 박스인 줄 알고 집어서 올리다가 갈비뼈가 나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불안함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은 어떤 표준화된 인간하고는 약간 거리가 있는 작업 환경 내에서 휴머노이드가 대규모로 투입되는 게 먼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장, 물류센터 이런 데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쪽도 연구되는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제가 그쪽 얘기를 아직 많이 말씀 안 드린 이유가 어, 어떤 산업화된 규모는 공장, 즉 비투비 쪽 마켓이 아직은 더 크고요. 근데 뭐 개인 단의 것들도 시도가 되고 있긴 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뭐 완벽한 휴머노이드 형태는 아니지만 바퀴가 두 대 달린 상체는 로봇 형태로 와가지고 뭐 노인들이 이제 집에 혼자 거주하거나 아파 계시면 약도 챙겨드리거나 대화하는 로봇들, 이런 것도 시도가 됐고요. 또 좀 더 독특한 시도는 저런 것도 있었어요. 유럽 쪽에서는 원격 제어 로봇인데 평상시에 일부 기능은 로봇 휴머노이드가 알아서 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출장을 갔어. 근데 우리 부모님이 아파. 그럼 제가 원격으로 접속할 수 있어요. 마치 무슨 빙의 하듯이. 그럼 로봇을 제가 원격 조작하는 거예요. 그럼 로봇의 얼굴 부분에 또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제 얼굴이 거기 나와요. 물론 아직까지 입체는 아닌데 그래도 여기 얼굴 부분에 제 얼굴이 투영이 되면 저랑 대화하고 있는 느낌이 나거든, 상대방이. 뭐 이런 것도 시도가 되고 있기도 하고, 또 이제 우리나라 삼성이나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로봇 타겟팅을 하고 있지만 현재 좀 뒤늦게 휴머노이드 뛰어들었는데 먼저 타겟팅하는 게 약간 소비자 쪽이에요. 그래서 현재 기술 수준으로만 놓고 보면 비투비 쪽이 좀 더 시장이나 그런 게 크고 수준도 높지만 당연히 비투씨 쪽도 기업들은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일단 그렇게 발전될 수 있었던 배경 자체는 국가적인 투자가 예전부터 있었어요. 인력을 뭐 독일이나 미국 쪽에 보내서 공부시켜 다시 데리고 왔고, 또한 중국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오해하고 있었던 게 중국이 인구가 많고 저렴한 노동력으로 뭐 지구의 생산공장 같은 역할을 해왔잖아요. 그럼 굳이 몸을 쓰는 기계인 휴머노이드가 필요할까? 별로 신경 안 쓸 거야 라는 게 대중들의 생각이었는데 중국 정부의 생각은 좀 다르죠. 이미 중국도 인구 감소기에 들어갔고요. 또한 국력을 더 높이기 위해서 언제까지나 생산공장 역할만 할 수 없다라고 define을 한 거죠. 그래서 그들은 어, 노동집약적인 산업은 기계한테 맡기고 자국민들은 지식기반 산업으로 옮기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휴머노이드 국가 정책 산업으로 밀어붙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국가 공식적인 행사에서도 뭐 유니트리나 그런 휴머노이드 기업의 씨이오를 뭐 나이도 삼십 대밖에 안 되신 분이고 회사 사이즈도 아직 상대적으로 작은데 뭐 화웨이나 샤오미의 씨이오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것처럼 자꾸 비주얼로 보여주는 것 자체가 국가에서 그만큼 힘을 실어주고 있다. 그리고 또 뭐 흥미로운 건 올해 일월 달에 봤더니 중국 상하이에는 휴머노이드 학교도 생겼어요. 로봇 학교. 제가 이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야, 그럼 거기 가서 이제 로봇 만드는 거 배우는 거냐. 근데 로봇 공학과는 우리나라에도 있으니까 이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인간이 가는 게 핵심이 아니라 로봇이, 로봇이 등교하는 학교예요. 그래서 백 가지 정도의 작업장 상황을 만들어 놓고서 만약에 뭐 편의점에서 물건 갈아 끼우는 상황, 우리 집에서 설거지하는 상황, 다양한 씬에 대해서 뭐 스타트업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이 씬에 대해서 로봇 학습시키고 싶어. 로봇을 데리고 가서 엔지니어랑 같이 이제 하면서 로봇 학습시키는 공간, 이런 것도 생겼습니다. 예, 중국에는 뭐 유니트리도 있지만 유니트리는 사실 약간 사족보행 로봇이 아직까지 조금 더 강해요. 이족보행도 있긴 하지만 근데 원천적으로 유니트리보다 면, 뭐 역사가 큰 차이는 없는데 조금 더 먼저 만들어지기도 했고, 어, 이족 휴머노이드 기반으로 좀 더 딥하게 연구한 기업은 유비테크라는 기업도 있고요. 또 미국에 보면 뭐 테슬라도 있지만은 뭐 애질리티도 있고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있고 그런 로봇 기업들이 있어요. 예를, 예를 들어 애질리티 같은 경우에 이제 아마존하고 같이 연결해가지고 아마존 물류센터에 들어가는 것들을 계속 해보고 있고요. 또 미국 기업이긴 하지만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사실 미국 기반으로 만들어진, 지금도 회사는 미국에 있지만 현대가 지분을 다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기업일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기업들도 주목을 해볼 만하고, 현대는 그래서 현재는 완성품 기반의 휴머노이드는 크게 어, 미국하고 중국 쪽 기업들이 많이 있고요. 뭐 한국도 얼마 전에 삼성이 뭐 인수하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주가가 막 올라갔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지만, 글로벌 측면에서 보게 되면 아직은 이제 미국이나 중국이 조금 어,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 비슷했어요. 우리나라가 뒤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올라가는 속도에 비해서 중국하고 미국이 이제 엑셀러레이터를 밟다 보니까는 이제 약간 위상이 상대적으로 좀 뒤집어졌죠, 지금은. 전 그렇게 봅니다. 일본도 꾸준히 하고 있는 국가 중에 하나인데, 뭐 대표적으로 소니가 만들었던 것도 있지만 그건 지금은 약간 이제 많이는 안 쓰고 있고, 도요타 같은 경우도 재미난 시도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 예를 도요타 같은 경우 이제 사람을 약간 surrogate처럼 해서 사람이 움직이면 따라하는 로봇 같은 거 연구도 하고 있기도 하고, 전, 전 도요타에서 봤던 것 중에 흥미로웠던 건 온 몸이 이제 버블 형태로 돼 있는, 마치 그 미슐랭 가이드 식당 가면 앞에 하얀색으로 타이어 인간 같은 거 모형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처럼 만든 휴머노이드도 있어요, 도요타 거는. 근데 만든 이유가 이렇게 생기면 인간끼리도 지나가 탁 부딪혔을 때 피부가 있고 하니까 서로 안 다치잖아요. 또는 만약에 약간 뭐 유리로 돼 있는 물건을 잡거나 공 같은 거 이렇게 안거나 할 때도 안, 안, 안 망가뜨리고 그런 로봇들도 시도하고 있어서 일본 휴머노이드 씬에서는 그래도 뒤로 이렇게 막 밀려있진 않습니다. 다만 현재 뭐 기업의 어떤 숫자나 또는 정부의 어떤 적극성 그런 거는 미국, 중국이 앞서 있지만 일본도 꾸준히 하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럼요. 일본은 이미 뭐 이천십팔 년, 십육 년 그때부터 휴머노이드를 형태, 휴머노이드 이제 약간 일부 형태긴 하지만 카페에 투입하는 사회적인 실험도 하고 있어요. 이유가 일본도 뭐 중국 케이스에서 언급한 것처럼 당연히 인구 문제, 노동 문제, 소득 불균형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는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 로봇을 계속 고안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시도했던 게 저런 것도 있어요. 일본도 이제 혼자 거주하는 뭐 젊은 분들도 있지만 혼자 거주하는 외로운 노년층들도 있다 보니까 이분들의 정서적인 거를 지원하기 위해서 뭐 팔다리가 뭐 자유롭게 막 움직이는 로봇 형태는 아니지만 약간 작은 아이 형태의 로봇을 만들어서 대화할 수 있는 형태로 그런 것들은 꾸준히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단순하게 보면 저런 거, 일본 로봇 국가잖아요. 애니메이션 국가. 어, 또는 이제 미국은 로봇으로 봤을 때 미국에서 나타나는 로봇 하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언급하는 게 뭐냐 하면 터미네이터예요. 터미네이터는 성능은 뛰어나지만 굉장히 파괴적이고 너무 기계적이죠. 근데 일본은 뭐 아톰도 그렇지만 약간 정서적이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면 사회적인 수용성이, 우리가 이제 일본인들을 보면 굉장히 전통을 중시하고 약간 샤이한 것 같지만 로봇에 대해서는 훨씬 더 개방적인 게 또 일본의 사회 문화입니다. 독특하게도. 예. 아, 민다르. 민다르라는 로봇이 있어요. 저도 봤는데 뭐 얼굴은 사실 뭐 표정이 디테일하게만 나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스님 얼굴처럼 만들어 놓고 몸통 부분 키, 아, 키도 사람만 하긴 해요. 근데 몸통은 뭐 이렇게 승려복을 살짝 걸쳐놓긴 했지만 딱 봐도 기계처럼 보이긴 해요. 뼈대 같은 게 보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법문을 하는 건데 전 그 씬도 좀 특이했어요.
왜냐면 특히 종교인들이 갖고 있는 게 어떤 각 종교마다 갖고 있는 뭐 교리나 철학, 또 그를, 그걸 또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전달하는지 이걸 되게 인간의 관점에서 딥하게 보는 건데, 이거 과연 로봇을 받아들일까? 했는데 의외로 불교계도 그렇고 뭐 기독교도 그렇고 로봇이나 에이아이를 시도하는 게 생각보다 허용적이더라고요. 저런 경우도 있어요. 아직까지 뭐 인간의 외형으로는 이 비주얼로만 만들어 놓은 거긴 하지만 뭐 작년에 어, 유럽 쪽에서는 한 교회가 스위스의 교회이긴 한데 거기서는 이제 예수님 얼굴을 비주얼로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고해소에서 대화하게끔 만들었던 시도도 했는데, 저는 처음에 이것도 봤을 때만 해도 아니 어, 목사님들이나 또는 신자들이 이걸 과연 선호하는 방식일까? 인간 대 인간, 거기 이제 신이 계시고 이런 모델을 좋아하는데, 근데 의외로 이 모델에 대해서 신자들의 만족도가 꽤 높았어요. 아, 천 명이 대화 실험을 했는데 삼분의 일 가까이가 이건 거의 영적인 경험이었다. 그러니까 오히려 목사님하고 고해성사할 때보다 조금 더 좋았다는 응답이 굉장히 많았습니다.